요즘 대표님들 장사 시기 어떻습니까? 제가 경기 지표를 많이 보고 있지만 정말 쉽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이고요. 소비도 줄고 있고요. 건설과 설비 투자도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은 내수 한파가 너무 길어지면서 폐업이 정말 많이 늘고 있고요. 매출은 줄고 있고 고정비는 그대로인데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막막하시죠? 그런데요, 이 타이밍에 정권이 바뀌고 정부가 30조 5천억 원 규모의 추경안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산안이 아니라 사업자라면 반드시 활용해야 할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예산안이 내 사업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실전 예시까지 제가 포함을 해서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보시면 틀림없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직한 영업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스템을 구축한다. 사업자 필독의 허영근입니다. 이번 정부의 추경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경기 진작. 그래서 지원금과 지원 사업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민생 안정, 개개인에게 가지고 있는 부채의 탕감이나 리스크들을 해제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로 될 것 같습니다. 정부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선순환 구조로 가자. 우리 사업자 입장에서 보면 정부가 돈을 쓰기로 했으니까 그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미리 알고 그 물꼬를 내 쪽으로 돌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번에 예산안이 발표가 되면 뭐부터 보셔야 하냐면 어떤 항목이 실제로 집행 가능한지, 그리고 내 업종에 맞는 항목이 무엇이 있는지를 빨리 캐치하셔야 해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추경은 빠르면 6월 말부터 집행될 예정이라서 지금부터는 속도와 준비예요. 빨리 이런 지원금 영상들을 보시고 많이 익혀서 내 사업에 대입을 하셔야 합니다. 소비회복 예산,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첫 번째 축은 얘기했던 것처럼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전 국민에게 1인당 15만원부터 50만원씩 지원이 가능하고요. 고소득자들은 좀 금액이 적은 거 미리 알고 계십시오. 음식점, 편의점,
마트, 미용실, 네일샵, 피트니스, 카페, 숙박, 영화관, 스포츠센터 같이 이런 업종이라면.
지금 당장 쿠폰 사용처 등록 여부를 빨리 확인하시고요. 우리의 결제 시스템과 마케팅 문구를 빨리 재정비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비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최대 50만 원까지 라고 빨리 홍보를 진행하셔야 해요. 두 번째는 지역사랑 상품권입니다. 발행 규모만 29조 원이고요. 할인율은 15%까지 상향이 됩니다. 지역 상권 대상 업종을 타겟팅한 민생회복입니다. 즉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이 바로바로 준비하셔야 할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현수막을 준비하신다면 지역 상품권 환영, 할인 적용됩니다 라고 저희가 문구를 정해야 할 수 있겠죠. SNS와 블로그, 단골 톡에는 지역 할인 이벤트 공지라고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회사이다 라고 한다면 소비 쿠폰으로 2주 집중 바디 점검 프로그램 구성이라고 우리가 올릴 수 있을 것이고, 지역 상품권 결제 시에는 인바디와 식단 상담을 추가해 드릴 수 있다. 그리고 SNS 후기 이벤트와 쿠폰 연계 마케팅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회원을 추천 시에는 쿠폰 수당을 미리 지급하게 되면 바우처로도 우리가 회전을 유도할 수도 있겠죠. 카카오 채널로 미리 고객에게 쿠폰 안내와 예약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할 거 많죠. 자, 두 번째 예시입니다. 우리 회사가 영어 유아교육센터다 라고 한다면 바우처로 사용 가능한 1개월 체험반 운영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가로 열고 정원 한정 홍보를 할 수 있겠죠. 지역 상품권 결제 시에는 교재비 할인 또는 간식비를 무료 제공하면서 우리가 유입률을 늘릴 수 있을 것이고, 체험 고객 대상으로 정규반 할인권 제공을 통해서 장기 고객으로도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맘카페와 블로그에는 쿠폰 가능 체험 수업을 공지해서 미리 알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쿠폰 사용하는 시간대를 미리 지정을 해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기획을 하셔야 되고요. 마케팅을 실행하셔야 하고 지금 빨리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이해되시죠? 건설과 벤처 제조업이 준비해야 할 것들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SOC 투자라고 해서 철도와 항만 등의 인프라에 1조 4천억 원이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건설사, 자재 납품사, 장비 대여 업체에게는 매우 큰 기회이니까 꼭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업이 참여하려면 기본이 필요하죠. 자, 첫 번째는 사전 인증 및 관리 포인트입니다. 건설기계 등록 및 건설업 면허 보유에 대해서도 확인하셔야 하고요. 공공조달 납품 실적 또는 나라장터 등록 여부를 체크하셔야 하고요. 하도급 관리 시스템 HICOMS 활용 가능 여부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산업재해 예방관리 매뉴얼 구비가 되어 있는지 체크하셔야 하고요. ESG 또는 복지지표 등 평가 항목에 대한 대응도 미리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이런 항목들은 정부 발주 공사의 입찰 조건에 미리 명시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7월까지 준비를 많이 하셔야지만 8월부터 많은 사업을 메이킹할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준비 팁은 조달청 나라장터 입찰 자격 점검이라고 해서 종합건설과 전문건설 업종을 등록 상태를 미리 확인하셔야 하고요. 3년치 재무제표 정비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신용평가, 부가세 신고가 누락이 되어 있는지 체크하십시오. 그리고 미래산업 투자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정부는 AI, 바이오, 콘텐츠 산업에 1.3조 원 투자합니다. 하지만 포커스는 뭐냐 하면 정부는 응용기술보다 기반 기술을 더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한 챗봇이나 플랫폼보다는 AI 연산 처리, 알고리즘 기술, 자체 AI 모델 개발, 역량 보유 기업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우리 회사가 이것을 2개월 내에 준비하셔야 해요. 그래서 한국형 LLM, 제조 AI, 의료 AI와 같은 특화 기술이 매우 뜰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것은 정부 과제에서도 우선적으로 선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여기 관련해서 사업 구조와 사업 계획서를 정말 작성을 잘 하셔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은 연구개발 전담 부서보다는 기업부설 연구소를 준비하셔서 우리 회사의 개발 역량이 우수하다고 직접적으로 페이퍼로 보여주셔야 합니다. 따라서 해당 내용에 대한 확인과 등록, 그리고 특허와 상표, IP 보유에 대한 현황을 미리 파악하시고 보완하셔야 하고요. 기술 역량 보고서 정비를 미리 체크하셔야 되고 TCB 등급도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기술 등급을 미리 어필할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소상공인을 위한 채무 조정과 고용 지원 전략입니다. 이것은 이번 추경의 또 다른 축, 민생 안정입니다. 7년 이상 연체된 채권 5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소각이 됩니다. 저소득층에는 새출발 기금이라 해서 원금 90%를 감면해주고요. 성실 상환 중이다 라고 한다면 분할 상환을 재조정해주고 이자도 감면할 수 있도록 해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서류가 준비된 분들만 대상이 돼요. 그래서 국세와 지방세 체납이 없어야 하고요. 최근 2년치의 정책자금 상환 이력이 정리가 되어야 하고요. 최근 1년치 매출 자료와 부가세 신고서도 확보하셔야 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와 구직급여 대상자가 확대가 되고요. 위기 직원을 통한 임시복직과 직무 전환 등 대응 전략도 필요합니다. 또한 청년과 신혼부부 대상 공공임대 3,000호가 추가로 공급이 되고요. 긴급복지 대상도 확대가 되면서 많은 항목들이 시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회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느냐? 첫 번째는 정책자금 구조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대출 상황에 대한 상태를 체크하셔야 하고 필요시에는 구조를 설계하시고 이런 컨설팅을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 연계 정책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지역 상품권, 고용 지원, 쿠폰 등 지역별 차이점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홍보와 마케팅 구조를 개편하셔야 해요. SNS와 오프라인에 소비 쿠폰 사용 가능 매장으로 마케팅을 하셔야 하고요. 넷째는 재무제표와 사업계획서가 정비가 되어야 하지만 추경에 대한 수혜 대상이 되려면 또 숫자가 중요합니다. 우리 회사의 개인과 대표의 기업 평가도 미리 받으셔야 되겠죠. 대표님, 추경 예산은 방향이에요, 방향. 하지만 실행은 준비된 사람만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희 COF에서는 이번 추경 예산에 맞춘 구조 진단과 실행 전략을 무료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책 진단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방문을 드려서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